갑자기 자주 보이는 댓글이다. 내 유튜브 댓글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대릴 리워크 얘기가 돌고 있는데 문제는 하나같이 출처가 애매모호하다는 거다. 그래서 직접 역추적을 해본 결과 찌라시의 원산지는 아드리안의 큐 앤 에이라는 건데, 그때 대릴 버프는 언제 되냐는 질문에 아드리안이 상당히 패고 싶은 뉘앙스의 답변을 했다는 것. 즉, 저 말의 진짜 뜻은 본인만 아는 거고 그 탓에 현지인들도 추측만 할 뿐 확신을 못하는 모습. 근데 이 소식이 자꾸 여러 입을 거치면서 벌써 모든 게 확정인 것 마냥 퍼지고 있는 거니까 진정하시고 천천히 지켜보시면 될 듯 하세요.